진주 남강 유등축제가 바로 이번 주까지 열립니다. 나들이 계획 있으시다면 내일은 비 소식이 있어서 오늘 다녀오시는 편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맑다가 오후부터 구름량이 많아지겠습니다. 또 내륙을 중심으로는 아침에 안개가 낀 곳이 많습니다. 내일 아침에 남해안에서부터 비가 시작돼 점차 전 지역으로 이 비는 확대되겠습니다. 이 비는 밤에 대부분 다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비의 양은 최고 남해안을 중심으로 육십 밀리미터가 예상이 됩니다. 현재 가장 주의할 것은 바로 이 짙은 안개입니다. 함양을 중심으로는 가시거리가 삼십 미터로 상당히 짧아졌습니다. 이 안개는 낮 동안에도 옅은 안개로 남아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종일 운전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네, 위성 영상 살펴보겠습니다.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경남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을 보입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아침에는 여전히 쌀쌀합니다. 함안 구 도, 의령은 팔 도에서 출발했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창원 이십사 도, 김해 이십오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서부 지역입니다. 일교차 큰 날씨가 이어집니다. 거창, 함양 칠 도로 아침에 춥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사천 이십오 도, 거창 이십삼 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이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네, 다음 주부터는 기온도 좀 더 오르고 또 가을 날씨 만끽하기 좋은 날이 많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